원미산은 그늘 숲길이 많다. 50견으로 힘들었을 때 즐겨 찾던 산울림 청소년 수련관 쪽에서 출발한다. 이곳에는 무료 주차장이 있다. 왼쪽 물길을 따라 올라가면 저 멀리 청소년 수련관 팻말이 보인다. 새롭게 단장한 수련관 전경이 아주 멋있다. 폭포를 지나 올라가면 수련관 건물이 보인다. 수련관에서 운영하는 산울림 유아숲 체험원과 다양한 생물들을 관찰할 수 있는 생태 연못도 있다. 산울림 청소년센터 옆을 지나 가만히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 테니스장과 체육시설이 보인다. 맞은편에 있는 7일 약수터를 지나 왼쪽 길로 가다 보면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된다. 발 안 아프세요? 처음에는 아픈데 2, 3일 정도 하면 괜찮다고 한다. 맨발 걷기 어떤 점이 좋은가요? 가장 좋은 점은 숙면을 할 수 있다고 한다.
아까 선생님 말씀대로 잠은 잘 오고요.
네.
또 그다음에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본인이.
아, 그래요?
춘덕 약수터 방향으로 올라간다. 붉은 황토 흙길이다. 정말 좋은 흙이라고 한다. 황토 흙길 옆에 있는 보라색 꽃도 감상한다. 메아리 소리도 들린다. 울창한 숲길을 빠져나오면 춘덕 약수터 옆에 있는 체육시설이 보인다. 산에서 뛰는 걸 보니 운동선수인가 보다. 춘덕 약수터가 있는 곳으로 따라가 보자. 춘덕 약수터 옆을 보니 식수로는 사용 불가라고 한다. 약수터를 지나서 오른쪽에 먼지 털이가 있다. 돌계단을 지나니 삼거리다. 삼거리 지나 계단을 또 올라가면 네거리 쉼터이다. 정상을 향한 나무 계단으로 올라간다. 잠시 쉬어간다. 허걱 그리고 있는데 옆에 올라가는 분도 힘든가 보다.
드디어 원미정이다. 운동기구가 많은 힘 기르는 숲이다. 여기서 운동하며 오십견 나은 것 같다. 원미정 보수공사로 꼭대기 전망을 볼 수가 없는데 여기서라도 전망 보고 간다. 내려가는 길은 돌길이다. 발 아프실 텐데 저 멀리 사거리가 보인다. 직진하면 쉬어가는 숲이다. 좋은 시도 읽으며 잠시 쉬어간다. 한샘 약수터 방향으로 출발한다. 한샘 약수터 방향으로 계속 직진이다. 도랑 위에 나무다리가 나오면 오른쪽 계단 위에 한샘 약수터다. 구석진 한샘 약수터 옆에는 운동기구들이 많다. 종합운동장역 방향으로 계속 직진이다. 정겨운 쉼터가 나온다. 나무다리를 지나서 가만히 길과 울창한 숲길을 지나면 자연보호동산이다. 먼지를 털고 수도가에서 손도 씻고 계단을 향해 내려가면 입구 오른쪽에 놀이기구가 보인다. 까치울역에서 역곡역으로 가다 보면 채입섭 동산이 보인다. 평지 걷기와 달리 원미산행은 2배의 운동 효과가 있는 것 같다. 출발지인 산울림 청소년 수련관 주차장이 보인다.